이번 3회는 마치 운명이 한데 꼬여버린 실타래처럼 인물들의 마음이 엇갈리고 그들의 인생이 다시 한번 뒤섞이는 결정적인 순간들을 그려냈습니다. 풋풋한 설렘과 가슴 저릿한 아픔이 교차하며 시청자들의 감정을 롤러코스터처럼 흔들었죠. 3회는 영례의 설레는 독백으로 시작됐어요. 미팅에 나가기 위해 고등학교 교복을 빌려 입은 영례는 심장이 터질 것만 같다고 말했죠. 우연이 세 번 겹치면 운명이라고 했던가요? 그녀는 재필과의 만남을 운명이라고 믿고 싶어 했습니다. 늘 현실의 무게를 짊어지고 살았던 그녀에게 첫사랑은 마치 솜사탕 같은 달콤한 꿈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녀는 종이와 함께 그 자리에 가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하는 후회를 엿보이며 앞으로의 전개가 순탄치 않을 것임을 암시했습니다. 미팅 자리는 풋풋한 학생들의 반짝임으로 가득했어요. 영례와 종이가 소지품으로 된 만년필과 풍선껌은 그들의 상반된 매력을 단번에 보여주었죠. 재필은 영례와 그의 친구 상철은 종이와 짝이 되었지만 상철은 종이가 너무 무섭다며 네 사람이 함께 움직이자고 제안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더블 데이트는 버스로 향하는 길에서부터 특별했습니다. 버스 안내양인 영례는 버스가 가는 길을 꿰뚫고 있었고 그 모습에 재필은 그녀에게 호기심을 느끼기 시작했죠. 네 사람은 1980년대 청춘들의 놀이문화인 롤러스케이트장으로 향했습니다. 롤러를 자유자재로 타며 종횡무진 달리는 종이와는 달리 영례는 넘어질까 두려워 벽에 바싹 붙어 쩔쩔맸죠. 재필은 그런 영례에게 다가가 신발끈을 묶어주며 어디서 본 적 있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영례는 그 순간 또다시 재필에게 반했고 자신을 기억하지 못하는 재필에게 솔직히 말할지 말지 고민하는 모습이 그려졌어요. 하지만 영례는 종이에게 껄떡거리는 불량한 남자들을 보자 망설이지 않고 소화탄을 수류탄처럼 던져버립니다. 롤러장 안은 난리가 났고 종이의 교복까지 찢어졌지만 상철은 그런 영례의 엉뚱하고 귀여운 모습에 푹 빠져버렸죠. 방화관리자 자격증에 관심이 있어 공부했다는 영례의 말은 그녀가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훨씬 깊고 엉뚱한 매력을 가졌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재필이 아닌 상철이 영례에게 마음을 빼앗기는 모습은 앞으로의 복잡한 관계를 예고하는 첫 번째 신호였어요.
3회에서는 버스 회사 사람들의 이야기 또한 풍성하게 펼쳐졌습니다. 김 기사는 버스 안에서 혜자에게 달빛에 비치는 밤바다처럼 반짝이는 윤슬을 이야기하며 능글맞게 추파를 던졌죠. 기분이 좋아진 혜자는 김 기사의 말을 하면 뭐든 오케이를 외치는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하지만 김 기사는 뒤로는 혜자뿐만 아니라 오키에게도 똑같이 윤슬을 이야기를 하는 바람둥이였어요. 혜자가 그런 김 기사에게 배신감을 느끼고 폭주하는 모습은 그저 유쾌한 해프닝으로 보이지 않았어요. 한편 자이언트 복싱장의 관장은 간판을 달다가 다쳤고 임대료도 못 낼 처지에 놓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상철이 이벤트 시합을 제안했는데 이런 쪽으로 머리가 잘 돌아가는 상철의 기치가 돋보였죠. 재필과 상철은 복싱장 이벤트 홍보를 위해 영례와 종희가 있는 학교를 찾아갔지만 교복이 아닌 사복을 입고 온 것을 들킬까봐 두 사람은 그들을 피해 숨어버렸습니다. 이야기는 복싱장 이벤트 시합에서 절정을 맞았습니다. 상철은 장덕구와 격돌해 한 방에 KO패했고 이어서 재필의 경기가 시작됐죠. 재필이 얻어맞으며 머리에 피를 흘리는 모습을 본 종희는 갑자기 극심한 공포에 사로잡혔습니다. 과거의 트라우마가 떠오른 듯한 그녀는 링 위에 올라 "그만해 제발! 이라고 소리쳤어요. 경기가 중단되자 재필은 종희에게 왜 그랬는지 물었고 종희는 그가 죽을까봐 무서워서 그랬다고 답했습니다. 이 한마디는 재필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는 종희에게 호기심을 넘어선 특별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한 것처럼 보였죠. 경기가 끝나고 어머니가 쓰러졌다는 소식을 들은 영례는 집으로 달려갑니다. 아픈 몸을 이끌고 다시 일을 하려다 쓰러진 엄마를 업고 택시를 잡으려던 영례 앞에 또다시 재필이 나타났어요. 복싱으로 눈을 다쳤을 텐데도 영례의 상황을 한눈에 알아본 재필은 그녀의 어머니를 병원으로 데려다 주었죠. 의사는 어머니가 복막염으로 수술을 받아야 했다며 천운이었다고 말해줬습니다. 안도의 눈물을 흘리며 동생들이 걱정된다는 영례에게 재필은 모자를 씌워주며 "이제 울어 라고 말했어요. 이 아저씨 같은 재필의 말은 영례의 마음속으로 툭툭 들어와 또 한 번 반하게 만들었답니다.
영례는 용기를 내어 재필에게 상처 치료에 좋은 약을 전해주려 달려갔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담은 약을 먼저 건넸더라면 우리의 이야기가 조금은 달라졌을까 하는 독백과 함께 말이죠. 하지만 재필은 영례의 마음을 알 리 없었죠. 그는 자신의 전화번호가 적힌 쪽지를 영례에게 건네며 이걸 종희에게 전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좋아하는 남자가 자신의 절친에게 관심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영례의 마음은 산산조각이 났고 그렇게 3회는 엇갈리는 마음과 운명의 장난을 보여주며 마무리되었습니다. 3회 마지막에 담긴 쿠키 영상과 예고편은 앞으로의 전개를 더욱 궁금해 만들었습니다. 재필이 건넨 쪽지를 받은 종희는 영례의 마음을 알기에 망설이다 쪽지를 구겨버립니다. 하지만 예고편에서는 그녀 역시 재필에게 점점 마음이 커져가는 모습을 보이며 세 사람의 삼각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을 예고했죠. 재필은 겉으로는 종희에게 관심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영례의 어머니를 병원으로 데려다주고 그녀의 아픔을 보듬어주는 모습에서는 영례에게도 마음이 있는 듯한 묘한 여지를 남겼습니다. 이 드라마가 워맨스에 더 초점을 맞추고 있다면 어쩌면 두 사람 모두 재필과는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엔딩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게 하네요.
3회에서 재필이 종희에게 마음을 담은 쪽지를 건네고 종희가 영례를 위해 그 쪽지를 구겨버리는 장면은 앞으로의 전개를 암시하는 중요한 단서였죠. 종희는 영례의 짝사랑을 알기에 섣불리 재필의 마음을 받아들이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재필은 그런 종희에게 더욱 호기심을 느끼고 적극적으로 다가갈 것 같네요. 이 과정에서 영례의 마음은 깊은 상처를 입게 되고 세 사람의 관계는 걷잡을 수 없이 흔들릴 겁니다. 특히 종희의 비밀스러운 과거가 밝혀지는 순간이 위기의 정점이 될 것 같아요. 그녀가 봉제 인형 속에 돈을 숨긴 이유, 그리고 난폭했던 오파에게서 도망쳐온 과거가 영례에게 알려지게 되면서 영례는 종희가 그토록 애틋하게 지키려 했던 비밀과 아픔을 비로소 이해하게 되겠죠. 이와 동시에 영례는 종희가 재필에게 느끼는 감정이 단순히 첫눈에 반한 사랑이 아니라 고단한 삶 속에서 자신을 구원해줄 동아줄처럼 느껴지는 간절함이었음을 깨닫게 될 겁니다. 이야기의 클라이맥스에서 종희는 중대한 결정을 내릴 것 같습니다. 그녀는 재필에 대한 자신의 마음이 진정한 운명이라기보다는 늘 꿈꾸던 이상적인 삶의 한 부분이었음을 깨닫게 될 것 같아요. 반면 영례와 재필의 관계는 서로의 가장 힘든 순간에 서로를 구해주는 모습에서부터 시작됐죠. 어머니의 위기 때 영례를 구해준 재필, 그리고 복싱 경기 중 트라우마로 힘들어하던 재필에게 따뜻한 위로를 건넨 영례의 모습처럼 그들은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주는 진정한 의미의 운명을 보여줍니다. 종희는 바로 이 지점에서 결단을 내리지 않을까 싶네요. 그녀는 1980년대라는 격변의 시대 속에서 자신의 힘으로 새로운 삶을 개척하기 위해 떠날 것입니다. 그녀가 남기는 것은 재필과의 사랑이 아니라 영례와의 굳건한 우정일 테죠. 어쩌면 그녀는 영례에게 마지막 편지를 남기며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 떠나지만 너는 너의 운명과 함께 행복하길 바란다는 진심을 전할 수도 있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행동은 재필과의 사랑을 포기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우정이 사랑보다도 더 소중한 가치라는 것을 증명하는 아름다운 희생이 될 겁니다. 이런 결말은 재필이 뒤늦게 자신에게 정말 필요한 존재는 종희의 강인함이 아닌 영례의 따뜻한 진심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종희의 떠남은 영례와 재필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사랑을 완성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 종희는 그렇게 두 사람의 사랑을 완성시켜준 진정한 워맨스의 주인공으로 남게 될 것 같네요.